휴대폰 거치대 고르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고를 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방향제도 도대체 어디에 둬야 되나 심각한 문제점이 있어서. 안녕하세요, 썬쇼입니다. 모델3 인도를 준비하면서 저는 휴대폰 거치대 고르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그리고 방향제도 그렇고요. 아마 거치대랑 방향제 종류는 거의 다 찾아봤을 거예요. 이게 이제 송풍구가 모델3는 다른 차랑 다르잖아요. 방향제는 천천히 준비해도 되지만 휴대폰 거치대는 인도 받고 수원에서 집으로 와야 되기 때문에 인도 받는 날 꼭 들고 가야 되는데 차를 받기 전이라 그런지 뭘 사야 될지 감이 잘 안 오더라고요. 인도일 전에는 준비를 해야 되겠고 고르다가 머리가 너무 아팠었는데 차를 받아서 운행을 조금 해보니까 각각의 장단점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휴대폰 거치대를 고를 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휴대폰 거치대는 운전할 때 일단 내가 보기 편한 위치가 있잖아요. 그 위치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3만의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방해하지 않는 디자인을 중심으로 봤고요. 예전 차에서도 운전석 왼쪽 송풍구에 거치를 해서 이게 익숙해서 저는 여기로 위치를 잡았고요. 인도받기 전에 미리 구매를 해서 초반에 사용했었던 거치대의 위치는 이 핸들 가운데 쪽이었어요. 그리고 모니터 쪽으로 가로나 세로로 거치할 수도 있고 크게는 이 정도일 것 같아요. 처음에 저는 그냥 내비는 이걸로 보고 휴대폰은 이렇게 두고 속도 정도만 참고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테슬라 내비로는 아직은 한계가 있기도 하고 또 여기는 운전하면서 보기도 위험하고 불편하더라고요. 나중에 테슬라 내비가 바뀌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개인적으로 저는 거치대는 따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알리에서 테슬라 모델3 폰 홀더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잘 보시면 모델3용은 대시보드에 부착하는 흡착식은 없어요. 이게 후기를 조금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시보드에 부착했더니 자국이 남았다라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후기로 많이 봤던 내용 말씀드렸고요. 우선 거치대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오른쪽 레버 간섭 여부인데요. 모델3는 오른쪽 레버를 아래로 한 번 내리면 오토 크루즈가 걸리기 때문에 이게 혹시라도 간섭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크루즈가 걸리게 되면 위험하거든요. 저도 그랬던 적이 있는데 차가 갑자기 튀어나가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보통 저는 정차에 있을 때만 내비 조작을 하는데 그날은 50도로에서 천천히 달리면서 뭐가 잘 안 돼서 내비를 잠깐 눌렀었거든요. 다행히 저 멀리 앞에 차도 한 대 있는 도로였고 브레이크를 바로 밟아서 풀었지만 혹시라도 신호대기 중에 맨 앞에 정차라든지 주차장이라든지 이런 데서 크루즈가 걸리게 돼서 갑자기 튀어나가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휴대폰 내비를 조작하실 때 오른쪽 레버는 꼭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처음에 사용했었던 게 이 비슷한 걸 이렇게 송풍구 사이에 끼워서 핸들 사이 가운데에 가로로 거치를 했었거든요. 핸들 사이가 레버 간섭이 있는 위치는 아닌데 제가 이렇게 오른손으로 내비 조작을 하다가 레버가 눌렸던 것 같아요.
눌렸다고 인지도 못했었는데 진짜 갑자기 튀어나가서 깜짝 놀랐어요. 저는 핸들 사이로 보는 게 좀 어색해서 바꾼 거고요. 이 위치가 편하신 분들은 휴대폰 조작할 때 왼손으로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오른쪽 레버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이것도 괜찮겠다고 생각했는데 집게 형식이잖아요. 대시보드가 눌리지는 않을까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왜냐면 제가 이 거치대를 썼는데 이것도 대시보드 사이에 끼우는 거잖아요. 지금 5개월 정도 쓴 것 같은데 리뷰하기 전에 빼봤더니 이 거치대 끝부분 대시보드 위쪽이 살짝 눌렸더라고요. 이런 집게 형식 고려하시는 분들은 혹시 모르니까 후기 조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것도 보다가 저는 이게 너무 커서 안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는 대시보드에 닿는 부분이 없기는 하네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모니터에 끼우는 거치대도 있어요. 깔끔하고 괜찮아 보이는데 저는 휴대폰 거치하는 위치 때문에 핸들에 가려지지는 않을지 레버에 간섭은 없을지 걱정이 돼서 결국은 안 샀어요. 그리고 모니터 쪽으로 부착하는 거치대 종류도 있고요. 종류는 크게 이 정도일 것 같고요. 거치대 고를 때 거치 시 내부 손상, 레버 간섭, 주행 시 흔들림, 핸들의 가려짐, 크게는 이 정도 고려해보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제가 쓰던 거는 이 거치대인데 무선 충전 기능은 없어요. 맞는 마운트를 찾아서 무선 충전이 되는 걸로 바꿀 수는 있겠지만 핸들 왼쪽에 거치하는 거라 충전 케이블이 지저분해 보일 수 있다는 점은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문제는 이 부분이 송풍구 부분이거든요. 근데 막혀 있어서 이게 좀 걸렸는데 이렇게 여기가 뚫려 있는 제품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비교를 해보면 컬러도 송풍구 색이랑 비슷한 색으로 나왔고 뒤집어 보면 제가 이따 눌린 부분 보여드릴 건데 대시보드가 약간 눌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개선 제품을 보면 여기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왜 들어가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차에 가서 대보니까 이 들어간 부분이 딱 그 눌린 부분이더라고요. 이게 진짜 눌린 부분을 개선한 게 맞는 건지 맞다면 굉장히 세심하게 개선이 된 제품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미 대시보드가 눌려버려서 정확한 확인이 어려우니까 이게 좀 아쉽기는 하네요. 근데 주문할 때 제품 페이지에는 이 글씨가 없어서 일부러 이걸로 주문을 했는데 받아보니까 글씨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휴대폰을 거치할 때 그냥 툭 놓으면 거치가 잘 돼서 굉장히 편했는데 이 제품은 약간 더 부드럽게 내려오고요. 그럼 이제 차에 거치를 해볼게요. 대시보드 위쪽에 눌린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에 거치대를 대보면 눌린 부분이 딱 이 부분이고요. 개선된 걸 대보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눌린 부분이랑 겹치더라고요. 이것도 깔끔해서 나름대로 괜찮았는데 이건 색도 비슷하고 거치대 디자인도 더 심플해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휴대폰도 이렇게 쉽게 거치가 가능해서 저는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에요.
대신 휴대폰의 전원 위치에 따라서 버튼이 눌릴 수는 있어요. 이 S7도 버튼 간섭이 약간 있어서 살짝 비껴서 거치했더니 안 눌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기종에 따라 버튼 간섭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위치의 단점이 유리창에 반사되는 게 거슬릴 수는 있어요. 저는 크게 거슬리지는 않지만 당연히 비치기는 합니다. 특히 저녁, 그리고 1열 창문 틴팅이 진할수록 더 그럴 거니까 이 제품 혹시라도 주문하실 분들은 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무선 충전이 안 되는데 저는 공기계를 내비용으로 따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통 외부 주차장에 세워둘 때는 감시 모드를 켜두니까 그때 여기 올려두면 충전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제품에 만족해서 개선된 제품을 다시 주문했지만 휴대폰 거치대는 워낙 각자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나한테 맞는 휴대폰 거치대로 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향제도 도대체 어디에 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저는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추천하는 건 아니고요. 써보니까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심각한 문제점이 있어서 공유하려고 이번 영상에 방향제도 같이 넣은 건데요. 사실 이게 보시면 송풍구형이에요. 처음에 저도 이거를 예뻐서 봤었는데 송풍구형이라 아예 고려를 안 하고 다른 걸 엄청 찾다가 방향제를 둘 곳이 많지 않아서 룸미러에 거는 이걸로 미리 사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소리가 나기도 하고 차를 받고 보니까 여기 걸 수는 있지만 달리다가 분명 흔들릴 텐데 룸미러 앞부분 전체가 유리라서 이 위치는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예 안 썼고 우연히 모델3에 이 방향제가 된다는 후기를 보고 샀어요. 근데 이걸 초반에 잠깐 사용하다가 빼봤는데 이렇게 흠집이 생겨버렸더라고요. 제 차만 그런 건지 아무튼 이 석고 뒷부분 양쪽 끝에 닿는 부분이 흠집이 생긴 거예요. 처음에는 가운데 쪽에 뒀다가 운전하는데 떨어지길래 안 떨어지는 위치를 찾아서 끝쪽에 둔 건데 아무튼 이렇게 흠집이 생겨버렸어요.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오른쪽 끝부분은 아예 녹아버렸어요. 저는 이건 액체형 방향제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샀는데 어쨌든 석고에 결국은 액체형 방향제를 뿌리는 방식이라 녹아내린 것 같기는 해요. 심지어 저는 이걸 받고 액체형 방향제를 뿌린 적도 없고 그냥 처음 배송받은 그대로인데 아무튼 이건 절대 사지 마세요. 방향제는 이 모니터에 거치하는 라이언 방향제도 있고요. 저는 안 했는데 모델3에는 라이언 방향제가 최적화된 위치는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제가 한 이거나 라이언은 향보다는 인테리어 느낌이니까 인테리어 빼고 나는 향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파우치 형태로 된 방향제 있잖아요. 쏟아지거나 녹아내리거나 그럴 일 없는 걸 여기 앞쪽이나 도어 쪽이나 이런 데 둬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2열에는 송풍구가 있으니까 뒷좌석에 사람이 없을 때는 별도로 켜줘야 되기는 하지만 송풍구형 방향제를 여기에 꽂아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방향제는 굳이 없어도 이번 영상에서는 휴대폰 거치대랑 방향제 종류를 알아봤는데요. 원래는 굉장히 짧은 영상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차를 인도받기 전에 미리 주문하려고 찾아보면서 제가 궁금했었던 내용들도 넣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꼈던 내용들도 넣고 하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 길어졌어요. 나한테 맞는 휴대폰 거치대랑 방향제를 찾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